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무술월 무토 기토 일간에 대해서 여러분과 재미로 운세를 볼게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은 무인일주는 부친 반목이 있고요. 이성난, 소비, 손재수, 가정 불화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건강이 조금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들여다보시는 것도 좋고요. 완성된 부분에서 다시 또 완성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새로운 변화가 오고요. 뜻밖의 행운도 올 수 있는데 운명적으로 좋은 기회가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정 부분에서도 기존의 패턴에서 조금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무기력하거나 슬럼프에 빠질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 소비나 손재수가 있지만 생각지도 않게 횡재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순환기라든지 혈관, 신진대사 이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무오 무신일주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는요. 식상이 발흥을 하네요. 직무가 개척이 되고 건강이 좋아지고요. 조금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애정운에서도 휴식을 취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치열하지 않았나 돌아보시고요. 조용히 보내는 시간을 가지시면 되는데 헤어지고 쉬는 것도 의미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음의 정리가 필요하고요. 이별의 아픔이 있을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적으로는 휴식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안정을 찾을 수는 있으나 어려운 금전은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특별히 들어오거나 나가는 재물은 없습니다. 회사의 업무에서는 이동이라든지 다른 회사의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휴식을 먼저 생각하시고요. 새로운 일을 시작이나 이동하는 것보다는 하던 일을 진행하는 게 더 좋은 시기라고 봅니다. 무자일주 볼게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는요. 공명심, 직장 문제, 가족 불화, 관재, 설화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다시금 처음부터 시작을 하실 수 있는데요. 상대에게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셔야 되고요. 본인의 생각이라든지 그런 이벤트랑 적극적인 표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혼자 계신 분들은 관심이 가는 상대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계속 사귀고 계신 분들은 고백을 하셔서 본인의 짝꿍으로 맞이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의 판단력이 좋아짐으로 작은 이익이 생길 수 있는데요. 주식이라든지 투자 부분에서 서두르시면 안 되고 꾸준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를 하신다라고 보시고 서서히 적극적으로 행동하셔야지만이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어, 새로운 일을 직장에서 맡게 되더라도요. 본인의 성실과 믿음으로 윗사람에게 환대를 받을 수 있는데요. 본인이 스스로 혼자 노력하셔야 되는 운입니다. 무술 무진일주 볼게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는요. 이동수가 있고요. 업무가 원만해집니다.
아주 진취력 있게 어, 업무를 진행할 수 있고요. 건강이 좋아지면서 모든 일이 술술 풀릴 수 있는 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성취와 달성을 위해서 본인의 변화가 요구되는 시기인데요. 상대방이 떠나려고 하기 때문에 이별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미 이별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에 서로가 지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로가 휴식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자칫 지금까지 모은 돈을 다 쓸 정도의 지출이 많을 수 있고요. 돈으로 인해서 인간관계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돈거래는 하지 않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묘일주 볼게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는요. 소비수, 손재수, 이성난, 가정불화, 문서운이 조금 떨어집니다. 꾸준히 노력을 해야 되는 시기인데요. 연인관계라면 상대방을 잘 챙기시고 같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너무 일에만 집중하시면 안 되고요. 일과 연애를 하는지 애인과 연애를 하는지 혼돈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애인을 더 챙겨주셔야지만이 됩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수익이 생기는 시기이긴 하지만 진행되는 일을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노력한 만큼 믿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꾸준하게 좋은 성과가 나타나는데요. 경력도 쌓이고 멈추지 않고 모든 일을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 노력한 만큼 경제적인 안정이 찾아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사 기유일주 볼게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는요. 건강이 좋아지고요. 직무개척, 식상이 발흥을 하네요. 학업운도 아주 순성이 됩니다. 정신적인 고통이 좀 많아질 수 있는데요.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정신적인 고통이 많아질 수 있는데 지금까지 희생하면서 본인이 좀 견딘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울감이 올 수도 있지만 기운이 상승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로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금전 부분에 대해서는 힘든 시기에 조금 어렵기는 했는데요. 이동하시면서 생각지도 않는 곳에서 재물 소식을 듣게 되고요. 일이 많기 때문에 재물로는 풀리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애에 대해서는 상대방이 싫어도 챙겨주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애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해일주 볼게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는요. 직장 문제, 설화, 관재, 이성난, 건강이 조금 안 좋아지네요. 부드러운 감정으로 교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연애에 자신감이 필요한 시기인데요. 감정을 충분히 교류하는 게 좋고요. 영화라든지 문화생활을 같이 즐기면서 생각을 주고받으면 좋은 시기입니다. 너무 솔직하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순조롭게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는데요. 즉흥적인 지출은 삼가하셔야 되고, 직장에서는 일이 잘 풀리지만 어, 설화나 관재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셔야지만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축 기미일주 볼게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는요. 사업이 원만해지고요. 업무가 개척이 되면서 긍정심리, 횡재수, 인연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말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인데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없는 척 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립을 지키셔야 되는데 본인 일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내면적으로 스트레스라든지 히스테리가 생길 수 있는데요. 성욕으로 질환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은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무술월 무토 기토 일간에 대해서 여러분과 재밌게 운세를 봤는데요. 시월달 여러분 생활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